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필의 제이슨.
박켄입니다. 저희 인턴 둘이서 하게 됐는데요.
네.
<laughs> 제이슨이 연대 소식을 우리 채팅방에 공유를 해줬었잖아요.
네.
그 내용을 오늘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기사였죠?
어, 우선 저도 잘 몰라가지고 올렸던 건데 저를 데려와서 얘기를 하게 되다니.
네.
이제 연세대학교에서 이제 올해부터 하기는 하는데 내년부터 이제 이제 제대로 실시하는 게 수강생들을 대상으로 일 학점짜리 온라인 인권 강의를 무조건 졸업 요건으로 넣는다는 기사였어요.
음, 음, 맞아. 음, 쭉 보다 보니까 또 문화인류학과 교수님들도 많아가지고.
어, 네. 아, 그 김현민 교수님은 저희 난민영화제 때 패널로 오셨던 분이고, 이상국 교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약간 졸려요.
십삼 주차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총론이 있고 그 다음에 각론이 있어서 각론에서는 젠더, 아동, 장애, 노동, 환경, 난민 등 이렇게 세부 주제들을 하나씩 다루는 건데 처음에 이 기사를 왜 공유해 주셨어요?
이걸 졸업 요건으로 한다는 거에 연세대에게 짐짓 놀랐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도 이제 찾은 다음에 이 커리큘럼 찾아봤거든요.
아, 네.
근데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기사들이 그런 거는 하나도 안 싣고 이제 제목에 이제 젠더와 난민을 뽑아서 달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한국 사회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게 아닐까 해서 올렸던 것 같아요.
제가 이 빠르동을 하자고 한 이유가 사실 이 기사 내용보다도 이 기사에 달린 댓글들을 보고.
안 봤어요. 그래서.
아, 그래요? 근데 제가 굳이 이렇게 프린트해서 또 드렸죠.
네. 하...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음, 음,
이분들의 주장이. 그리고 이런 분들이랑 또 대화를 나눠 가면서 이분들의 주장도 들어보고 저희 주장도 이분들이 좀 들어주고 해야지 갑론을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갑론을박보다는 다들 자기 말이 옳았다라는 게 좀 더 많은 것 같아서 약간 아쉬웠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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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용적으로 가장 재밌었던 거는 연세대가 최초의 매국노 대학으로 매국노.
음, 음.
네.
매국노라는 말을 한 걸 보고 이들이 꿈꾸는 나라와 내가 꿈꾸는 나라가 정말 그 상이 다르구나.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분들이 생각하는 국민의 범주가 되게 좁은 거죠. 성소수자는 있으면 안 되고 난민이 있으면 안 되고, 그러니까 이제 나라를 팔아먹는구나, 그런 말을 하는 것 같기는 해요.
제가 대표적이라고 생각한 댓글이 있었는데 이젠 대학에서 강제로 세뇌시키려고 저런 인권 쓰레기 강좌를 필수 이수 과목으로 정하다니 진짜 미쳤네.
네.
대체 왜 이슬람 놈들을 난민이라고 포장해서 우리 세금으로 범죄자 침입자들을 먹이고 길러줘야 되냐. 젠더 강의는 또 뭐냐고. 소름이다. 이 대학에서 저런 강의까지 학생들에게 강제시키고 진짜 공산당스럽네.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은 뭐 졸업 요건으로 정했다는 면에서는 뭐 어느 정도의 강제성이 없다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아마 이분들이 말하는 강제는 그런 강제는 아닌 것 같고, 왜 인권을 이렇게 강제로 가르치냐 이런 것 같은데, 길을 걸어가면서 사람들에게 뭐 인간의 기본적 권리가 지켜져야 된다고 생각하나요?
음, 음,
라고 하면은 대부분 네라고 할 거예요.
음,
우선 그게 가능한 문장이라는 것 자체가 인권을 되게 모호한 거라는 게 되게 증명되는 거죠. 왜냐면은 뭐가 인간인지도 얘기하지 않았고 뭐가 그들의 기본적 권리인지도 얘기하지 않은 채로 그냥 인간의 기본적 권리는 지켜줘야 되나요?
음, 음,
이거는 그냥 배고픈 사람한테 가서 배고프면 밥을 먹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음.
결국 이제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인권이 따로 있다라는 건데 저희가 학교에서 다들 배우는 막 프랑스의 막 인권 선언문 그걸 보면 거기 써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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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든 인간은 평등하다. 근데 그러고서 프랑스가 몇십 년 후에 막 알제리를 막 노예하고 막 그랬잖아요.
음. 음.
그럼 프랑스 사람들이 거짓말을 한 거냐?
음.
그거 뭐 그렇게 주장할 수도 있지만은 그게 아닐 수도 있는 게 그 사람들이 거기에 적었던 모든 인간의 인간은 프랑스의 백인 뭐 부르주아 남성이었던 거겠죠.
음. 음. 음, 음.
이렇게 인간의 범위가 이렇게 넓어지면서 만들어진 되게 자기적인 개념인데 이걸 되게 보편적으로 인식하려고 하는 거죠.
음. 그러면 제이슨이 생각하는 인권은 뭐예요?
그러니까 나는 절대 상대방을 이해할 수 없다라는 걸 기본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가 저한테 와가지고 내가 이걸로 힘들었다라고 했을 때 단박에 아닌 것 같은데라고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그런 상대방의 말들을 어 그래?
음.
그럼 그런 것들을 정치화해보자 라고 해서 만들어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렇게 인권이 지켜져야 되지 않나. 근데 사실 되게 슬픈 게 꼭 페미니즘이나 그런 소수 인권 운동이 아니더라도 여태까지 저희들은 모든 개인적인 것을 정치화하면서 살아왔어요.
음.
뭐 복지, 나 살기 힘들다. 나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 개개인들이 살기 힘든 건데 왜 국가가 그걸 보장해주냐. 그 사람들이 그걸 정치화해서 이제 의견으로 만들어낸 거고 그렇게 하는 건데 왜 이제 와서 겨우 여성들이나 난민들이나 젠더 성소수자분들이 좀 얘기를 해보겠다고 하는데 그거는 네 개인 취향의 문제다.
음. 음.
니네 집안의 문제다.
음.
네, 네 혼자의 경험이다. 네가 운이 안 좋았던 거다라고 하면서 결국 개인의 이야기를 환원시키려고 하는 게 되게 보기 안타까운 거죠.
마음에 안 드는 건 정치적인 거고 선동적인 거고, 사실 저, 정치적이라는 것보다는 이 사람들이 말하고자 하는 건 선동적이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좌파 교육이라는 말이 어딘가 있지 않았나요?
저 사상 주입시키고 준비된 매국노로 교육시키는군.
사회주의든 자유주의든 어디서든 인간은 자유롭지 않다라고 하는 곳이 없는데 그거를 가르친다고 사상교육이라고 한다면은 음, 네.
음. 사실 이게 난민에 대한 정책이 어떠해야 한다라기보다는 제목에서 좀 유추할 수 있지만 인권과 난민이잖아요. 그냥 소개하는 정도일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이걸 가지고 좌 사상이라 그러면 사실 그럼 우익 사상은 무엇인가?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들에 대해서 전혀 다루지 않고 이들을 지워버리는 게 우익 사상인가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존재를 나타내는 것 자체가 위협적으로 느껴지는 걸 수도 있죠.
음.
좀 슬프네요. 난민을, 난민이 싫든 성소수자들이 싫든 결국 있는 분들인데 그런 분들에 대한 강의가 엄청 작은 일 학점짜리 온라인 강의가 열렸다고 강제 교육이라고 하면은 그게 아까 혜인 씨가 말씀드린 교육기관에서 할 일이 아닌가.
음. 음. 그런 생각도 했어요. 얼마나 우리가 학창시절에 배울 기회가 없었으면 대학에서 이걸 개설을 해야 했을까.
음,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이런 인권교육이 있었다면 조금 더 빨리 이 많은 사람들에게 제가 관심을 기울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네.
두 번째가 가짜 인권 수업이다. 우리 학교 커뮤니티 있잖아요. 에브리타임을 봤는데 거기에도 어떤 분이 가짜 인권 수업을 개설하는 것에 대해서 우려를 표한다, 이런 글을 쓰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기 댓글에는 뭐가 진짜냐 그럼.
그죠. 그 질문이 가장 중요한 질문일 것 같아요.
근데 음, 음,
인권이 보편적이지 않다는 거를 인정하고 들어갔으면은 내가 생각하는 인권이 있을 거고 뭐 남들이 생각하는 인권이 있을 텐데 누가 누구 보고 가짜다 누가 누구 보고 진짜다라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게 되는 게 그 다음 흐름인 것 같은데 걔네들도 악플 읽게 해줬어요, 저한테.
음, 음, 음. <laughs> 친구들은 뭐라고 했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 댓글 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그냥 애들이 안 볼 수도 있어요. <laughs>
음. 혹시 오늘 영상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아래 댓글을 통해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